풀은 굉장히 많이 어, 자라있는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이 풀들이 아마 큰 저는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어, 서리나 냉해를 이 풀들이 어떻게 이겨내 줄 수 있는지도 한번 올해 부분적으로나마 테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 대부분은 풀이 있으면 어, 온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알고 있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맞나 라는 생각이 사실 요즘에 조금 듭니다. 어? 온도를 더 올려줄 수 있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또 실험을 해볼 거라 어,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또 따로 어, 한번 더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유인을 했습니다. 여기도 지금 요 아이가 이쪽으로 와 있었어요. 이쪽으로 와 있던 걸 절로 여기로 이렇게 해서 유인 요거 잡았고요. 얘는 저쪽으로 갔던 건데 당겨 가지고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밀식이 아니에요. 물론 이게 꽃눈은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눈이 별로 없어요. 여기 다 지금 도장지가 났던, 여기가 도장지 재배를 해둔 농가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근데 꽃눈이 있는 쪽은 최대한 한번 유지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도장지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주지 쪽에 있는 눈은 다 제거를 해준 상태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다 잘라줬습니다. 여기서 도장지가 발생을 하라는 거죠. 도장지가 날 거는 줄어들지 않아요. 겨울 전정을 하게 되면 절대 도장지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퇴비를 계속 넣어준다면 또 도장지를 줄일 수가 없어요. 퇴비를 넣는 이유는 부족할 때만 넣는 겁니다. 부족할 때만. 매년 똑같이 넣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지금 로타리를 치기 전에 퇴비를 주고 로타리를 아마 치셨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근데 저희는 어, 안 줍니다. 로타리도 물론 안 치죠. 이렇게 그냥 풀 키울 겁니다. 그리고 사월 달이 되기 전에 일부분은 풀을 깎아주고 일부분은 그냥 놔둘 거예요. 그냥 보내는 겁니다. 냉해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근데 올해 냉해가 와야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냉해가 안 온다면 그 테스트는 불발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풀이 좀 낮은 상태고 많이 자라봐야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이인데 저쪽에는 한 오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났거든요. 거기도 테스트 할 겁니다. 더 긴 것도 길게도 남겨놓고 대부분은 다 자를 건데 길게 한 줄 정도만 남겨놓아서 거기에 냉해가 오는지 안 오는지, 풀이 길어도 냉해가 오는지 안 오는지, 여기는 풀이 좀 짧은 상태에서도 냉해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거는 다 원래대로 풀을 예초를 해가지고 어, 농사를 지을 겁니다. 왜냐면 그동안에 그렇게 지어왔고 그동안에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다거나 그거와 동일하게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면 굳이 풀을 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풀을 안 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걸 테스트하는 거예요. 냉해, 서리, 어쨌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냥 놔둬서는 안 돼요. 왜? 열매를 못 달면 어차피 그 해 농사는 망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 어느 누구도 배가 안 달렸는데 약을 치거나 관리하지 않아요. 그죠? 배가 없으니까 관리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배 없으니까 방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 여기가 막 그냥 막 흑성병이고 뭐고 그냥 막 엄청 나겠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방제를 해왔던 곳인데 방제를 안 한다면 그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안 열렸는데 방제를 하자니 비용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올해만 생각했을 때 비용만 들어가지만 내년 농사를 생각한다면 방제를 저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배가 달려있든 달려있지 않던 방제를 해서 개체수 조절은 해줘야 된다는 거죠. 농약으로 농사를 짓는 농가는 다 해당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한번 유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쩌다 중고였습니다. 유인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유인이 여기서부터 해줘야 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올라가 있죠, 지금. 유인이 안 된 거예요. 여기는 유인을 안 한 거죠, 그동안에. 네, 여기 유인을 안 했습니다. 유인을 해야 돼요. 여기도 지금 유인 안 했죠. 요것도 좀 보시면 여기도 유인 안 했죠. 그냥, 그냥 서 있잖아요, 일자로. 저 밑에 이렇게 잘라놓은 거는 저거 그냥 잘 자라줘가지고 저거 유인해가지고 좀 벌어먹고, 어, 따로 또 받아서 결과지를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기다 철사에다 걸어놨어요. 유인끈이 없어갖고. 근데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안, 안 묶어줘도. 이게 너무 낮은 데서 묶으면은 작업하러 다니기가 힘들어서 그래도 묶어주긴 해야 되는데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거는 그냥 잡아 당기면 여기가 터져요. 그래서 잡고 이렇게. 어차피 얘는 지금 늦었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아이고, 부러졌어요. 그래도 하겠습니다. 부러졌어도. 어차피 얘는 내가 평생 가져갈 나무가 아닙니다. 벌어먹을 애예요. 벌어먹을 애. 그냥 몇 년 벌어먹고 다른 결과지랑 바꿀 거예요. 갱신할 거. 그렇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좀 부러져도. 얘는 그래도 유연해서 괜찮네요. 오늘 얘가 부러졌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부러진 거. 어차피 그냥 벌어먹을 용이라. 내가 가져갈 게 아니잖아요.
원래대로 하면 부러진 거는 쓰지 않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 부러졌죠. 어, 부러져도 그냥 갈 겁니다. 원래는 뭐 여기다가 뭐 테이프를 감아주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어차피 그냥 일 년, 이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 벌어먹고 갱신할 거라 다시 예비전정 해가지고 받을 거라서 이건 그냥 가는 겁니다. 원래, 원래는 저희는 부러뜨리지 않고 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